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22일 금요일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0장 14절 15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것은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시며 복되게 하시고 살찌게 하시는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내일 열리는 전반기 목자 수양회를 생각하면서 특별히 영혼들을 섬기는 우리 목자들과 또 목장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의 모든 목장들과 목장을 섬기는 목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먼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맡겨주신 영혼들을 더욱 잘 섬길 수 있도록 소그룹 목장을 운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목장 소그룹 때문에 교회가 아무리 크고 영혼들이 많다 할지라도 가까이서 얼굴을 보며 양들을 살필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가 연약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보살피기 원하시는지 우리가 알면서도 아프고 병든 영혼들을 돌보지 못한 때가 많았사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는 선한 목자요 목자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맡겨주신 영혼들을 잘 살피며 돌보게 하옵소서. 한 영혼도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힘을 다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세계 공동체 18개 교구 111개 목장에 속한 모든 영혼들을 부지런히 돌보는 가운데 모든 영혼들마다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에 교구장들과 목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이 사명 바로 감당할 수 있사오니 주여 하늘의 문을 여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날마다 은혜를 사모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는 목자들이 되게 하시며 영혼들의 본이 되는 교구장들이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케 하사 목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나눌 수 있게 하시고 기도의 문을 열어주사 어떤 영혼들도 기도로 승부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영적 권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영혼들을 사로잡으려는 마귀의 모든 계략에 민감하게 하시고 맡겨주신 영혼들의 영적 상태를 꿰뚫어 볼 수 있는 영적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능력과 지혜와 은사가 충만해서 사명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지치지 않고 사역하게 하옵소서. 영혼들을 끌어안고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며 영혼들을 위해 엎드릴 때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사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 되게 하옵소서. 가정마다 경험하는 부부 문제, 건강 문제, 자녀 문제, 물질 문제, 관계 문제 등 인생의 모든 문제들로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물질적으로도 넉넉하게 채워주셔서 영혼들을 위해 섬길수록 더욱 채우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목자들을 통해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얼굴을 볼 때마다 하나님을 뵙는 것처럼 여기게 하여 주시고 목장을 통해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영혼을 돌보는 일꾼들이 끊임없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목장을 통해 믿음의 계승이 이루어지며 영혼 구령 사역이 확대되어 도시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은혜가 깊이 스며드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이제 내일 목자 수양회가 열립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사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참여하는 모든 일꾼들마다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기도 충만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각 교구별로 함께 모여 말씀과 기도를 나누는 모든 교구 사역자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사 교구별로 하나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잠시 가정을 떠나 교회에서 이 모든 일을 진행할 때 가정도 지켜주시고 생업도 도와주시며 물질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옵소서. 그래서 맡겨주신 모든 영혼들을 위해 다시 헌신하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수고하는 목장연합회 모든 일꾼들 위해 함께 하시고 수고하는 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선물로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오늘도 우리를 먹이시며 참 목자장 되시고 우리 모든 목장들을 통하여 영혼들을 깊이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